해당 방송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송출하는 방송입니다. 다시 알립니다. 해당 방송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송출하는 방송입니다. 해당 방송은 TV, 라디오, 휴대용 전자기기, 정부 지원 방송 수신기를 통해 송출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방송 수신을 위한 장비가 존재하지 않는 세대를 위하여 정부 지원 방송 수신기를 지원하고 있으나 해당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여 매달 불필요한 희생이 발생하고 있사오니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필히 가정으로 배송되는 우편물의 안내를 따라 각 지역의 동사무소에서 해당 기기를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인간을 인지하지 못하는 특수 질병이 확산되고 있으며 아직까지 그 정확한 확산 경로와 감염 방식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만 공기 감염이나 신체 접촉 등의 방식으로 전염되는 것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므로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주민등록상 등록된 대한민국 국민에 한하여 출입 통제령을 발령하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대신 매년 6개월마다 자택의 문 앞으로 소포를 송부하여 다음과 같은 검사를 진행하여 국민 여러분들의 감염 여부를 파악하고자 하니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해당 소포의 내용물을 확인하시고 지시에 따라 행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소포를 수령하신 뒤 취해야 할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용물의 훼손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스럽게 상자를 해체할 것, 상자 속 내용물이 주머니의 형태인지 확인할 것, 주머니가 정상적인 상태임이 확인되었을 경우 절대로 주머니를 개봉하지 말고 촉각으로 물품을 확인할 것, 파악한 물품의 명칭을 주머니에 네임펜으로 작성한 후 다시 상자에 넣어 밀봉할 것, 해당 상자는 반드시 수령 익일에 자택문 앞에 두어 수령을 기다리거나 동사무소에 연락하여 수령을 요청할 것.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과정을 수행하시는 도중 주의해야 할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용물이 훼손되었는지 확인할 것. 주로 냄새로 확인할 수 있으며 심각한 악취가 나거나 내용물을 촉감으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각하게 융해된 경우, 내용물이 주머니의 형태가 아니거나 주머니가 훼손되어 주머니 속에 물품이 드러난 경우 즉시 소포를 재포장할 것. 물품의 명칭은 반드시 자필로 작성하며 알아볼 수 있도록 반드시 정자로 작성할 것. 자택 문 앞에 두었다가 분실사고가 발생할 경우 정부에서 책임지지 않으므로 안전에 유의할 것. 이를 참고하여 검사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였다고 판단될 경우 즉시 소포를 재포장하여 수령 당일 동사무소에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수령 익일에 회수된 소포는 모두 정상적인 검사를 마친 것으로 처리되오니 문제가 발생한 경우 반드시 수령 당일에만 신고하시고 동사무소 내 인력 문제로 제출이 어려울 경우 가까운 종합병원 이상의 병원으로 연락하시어 신고하십시오. 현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중 검사에 통과한 분들에 한해 주민등록증과 주민등록 초등본 발급이 이루어지며 경찰, 소방, 의료 등의 공공서비스 이용이 허용될 예정입니다. 다시 알립니다. 현 시간부로 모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주권을 말소합니다. 이후 검사에 통과한 분들에 한해 주민등록증과 주민등록 초등본 발급이 이루어지며 경찰, 소방, 의료 등의 공공서비스 이용이 허용될 예정입니다. 이는 모두 저희 대한민국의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수호하기 위한 조처이오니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민등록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모든 대한민국의 거주자 여러분들의 외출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소포 제출 역시 직접 제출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유무선 연락을 통해 방문 수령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음으로써 발생하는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하여 거주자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헌법 및 민형사상의 권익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해당 검사의 결과는 결과물 수령 2일 뒤 즉시 등기를 통해 발송되며 통과하셨을 경우 주민등록증과 함께 결과서가 지급됩니다. 검사에 통과하지 못하셨을 경우 우편 직원의 안내 및 인솔 과정을 전적으로 따라주십시오. 정밀 검사 이후 귀하의 처우가 결정됩니다. 이상 대한민국 정부에서 안내드립니다.
낯선 건물이다. 검사에 분명히 합격했는데 택배 직원의 안내에 따라 이곳까지 오게 되었다. 뭐지? 대체 뭐가 잘못된 거지? 분명 내 집 문 앞에 있는 소포를 수령했다. 최대한 조심스럽게 뜯었고 물품에 이상이 없는 것도 확인했다. 시킨 대로 물품의 정체를 유추했고 제대로 다시 포장해서 문 앞에 두었다. 혹시라도 누군가 가져갈까봐 밖에 내다 놓자마자 바로 동사무소에 연락해 수거를 요청했다. 모든 게 완벽했다고. 아니, 애초에 합격했다고 했잖아. 검사에 합격했는데 이곳으로 불려온 것 자체가 이상한 거잖아. 대체 뭐가 문제였는데. 정답 맞췄잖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췄잖아. 이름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췄단 말이야.